옛날 옛날 한 왕국에서 공주가 마왕에게 납치되었습니다. 왕은 국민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공주를 구해오면 공주와 결혼하게 해주겠노라. 아니 그럼 공주는 남편감을 못 고르나요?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그냥 금은보화를 주겠노라, 내 딸을 구해다오 요러면 되는데 내 딸과 결혼하게 해주겠노라 이런다는 것은 공주는 남편감을 못 고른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돌고래 두 마리가. 예. 아니 뭐 이제 마왕을 물리칠 정도의 엄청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대부분 근육질 우락부락 해가지고 막, 어, 막 엄청나게 걸쭉한 사람이겠죠. 근데 이제 그런 사람은 일반적으로 여성에게 매력이 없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공주 입장에서는 그런 남자가 취향이 아닐 수도 있고요. 어, 이거 선택할 권리를 이거, 이거 버리게 돼버리는데 이거 왕이 너무 나쁜 거 아닙니까? 예, 그냥 돈만 주라고요. 예. 자, 그럼 뚜뚜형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샤보이 그치 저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이렇게 물고기가 마구마구 솟아오르는 샘물을, 예, 연못을 만들었는데요. 지금 <laughs> 이게 돌고래가 막, 어, 그리고 이제 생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률적으로 낮은 확률로 이렇게, 예, 뼈가루가 나와요. 그래서 뼈가루도 회수가, 회수할 수 있고, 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대구가, 어, 쉰네 개? 왜 이렇게 많어? 어. 어, 잠깐만. 그러면은 대구도 이제 구울 수 있죠. 화로 같은 데다가. 그러면은 대구 고기를 아홉 배 화로에다가 알아서 들어갈 수 있게 세팅을 해가지고 경험치 통장을 좀 더, 어, 효율적으로 쓸 수도 있겠는데 이거 괜찮은데요? 아, 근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은 제가 이 장치 근처에 있어야 이게 제대로 대구가 생성이 된다, 이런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는 이제 대구가 스폰이 안 돼요. 왜냐면은 플레이어로부터 백이십팔 칸 이상 멀어지면은 이게 생성 스폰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여기 있어야만 대구가, 예, 이렇게 마구마구 솟아오른다 이 말입니다. 예. 그래서 필요할 때만 여기 딱 와가지고 얻어가지고, 예, 물고기를 얻을 수 있다는 거. Hi. 자, 그리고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뚜뚜님, 우리 팬들을 부르는 애칭이 무엇인가요?
제가 정한 건 없어요. 어느 날 자기 전에 침대에 딱 누워서 한번 딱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닭 스킨을 쓰고 있잖아요. 요렇게 닭 스킨을 쓰고 있는데 닭이 어렸을 때 병아리죠. 그렇다는 것은 끝에다가 병아리, 예, 병아리를 이제 붙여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 병아리들 안녕 뭐 이러면 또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이제 닉네임이 뚜뚜 형이잖아요. 그래서 뚜아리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게 그 뚜아리를 빨리 발음하면은 또아리가 된단 말이에요. 넝쿨처럼 막 베베 꼬아서 이런 모양이지 또아리를 꼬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제가 생각해 놓은 거는 뚜아리인데 또 여러분들이 좀 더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글쎄 여러분들이 뭐 아이디어 있으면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한번 거북이 보도록 할까요? 어...
지금 새끼 거북이가 부화를 안 했네요. 그쵸? 예, 이게 공간이 부족해서 지금 이 새끼 거북이가 태어날 공간이 부족한 건가? 물고기가 솟아나는 샘물을 만들 때, 연못을 만들 때 한 삼 일 정도 이 시간이 지났어요. 마인크래프트 상에서. 예, 그렇다 보니까 분명 어, 이 거북이 알이 하나쯤은 부화할 만한데 지금 부화를 안 한 거 보면은 뭔가 공간적인 문제 때문에 알이 안 깨어난 게 아닌가, 요런 지금 의구심이 좀 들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넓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태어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어쨌건 예, 시간이 지나면 또 보도록 할게요. 꺼기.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이번에는 무언가 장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께 좀 신기한 생산적인 뭐 요런 게 아니라 어 그냥 신기한데 어 이거 한번 해보면은 재밌지 않을까 뭐 요런 것들, 예, 그냥 눈이 즐거워지는 장치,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 장치가 무엇이냐면은 하늘을 나는 돼지입니다. 예, 돼지가 하늘을 날 수 있어요. 신기하죠? 그래서 보여드리도록 하기 위해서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로 이동하겠습니다. 뿅! 자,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입니다. 여러분들께 날아다니는 돼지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곳으로 넘어왔는데요. 뭐 재료는 간단합니다. 자, 자, 보트, 그리고 슬라임 블럭, 끈끈이 피스톤, redstone 중계기, 가루, redstone 비교기 필요하고요. 그리고 뭐 redstone 신호를 줄 만한 뭐 레버나 버튼이나 뭐든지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만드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바닥에다가 비교기를 깔아주세요. 그 다음에 주변을 redstone 가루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레버를 설치해서 신호 준 다음에 여기를 감산 모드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감산 모드는 이 비교기에다가 에임을 대시고 우클릭을 딱 하면은 이렇게 감산 모드가 되면서 깜빡깜빡 깜빡깜빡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레버를 다시 내리면은 이렇게 깜빡거리는 것이 멈추게 됩니다. 이게 바로 간단한 무한회로예요. 그래서 계속 신호를 주고 있는 동안에 깜빡깜빡 깜빡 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바닥에다가 끈끈이 피스톤을 설치하도록 합시다. 뭐 이렇게 삼 곱하기 삼? 아, 하나만. 예, 하나만 해도 되겠다. 하나만 해가지고 요렇게 이어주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끈끈이 피스톤 위에다가 삼 곱하기 삼으로 슬라임 블럭을 요렇게 쌓아주도록 합시다. 요렇게요. 그 다음에 이제 슬라임 블럭 위로 우리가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기 위해서 뭐 간단한 블럭 같은 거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보트를 깔고요. 그리고 내가 이제 보트를 탄 상태에서 저 레버를 내가 당겨야 돼요. 예, 이렇게 탄 상태에서. 근데, 어, 그러기 위해서는 이 무한회로를 조금 바꿔줘야 할 필요가 있겠죠. 예, 고도를 좀 높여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배를 설치를 하고 탄 다음에 저쪽에 있는 레버를 막 당기면은 제가 막 왔다 갔다 하는데요. 어, 오, 이렇게 날아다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플레이어가 타면은 좀 이상해요. 예, 모양새가 좀 이상한데, 근데 일반 빈 배로 하면요, 아, 예, 너무 빨리 해가지고, 예, 이게 <laughs> 뭐, 너무 빨리 해서 배가 터져버렸는데, 여기다가 이제 중계기를 달아서 우클릭 두 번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삼 지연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요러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플레이어가 이렇게, 이렇게 탄 상태에서 땡기면은 뭔가 좀 이상해요, 느낌이. 예, 그냥, 그냥, 그냥 팅팅 튀는구나. 예, 그냥 스카이콩콩처럼 그냥 퉁퉁 튀는구나. 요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근데 사실 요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로 플레이어가 배에서 내려야 돼요. 자, 일단 멈추고요. 배가 완, 완전하게 안착을 한 상태에서, 자, 이렇게 해서 하면은 배가 바닥까지 닿지도 않고 그냥 붕붕붕붕붕붕 떠다닙니다. 이렇게 공중으로. 예, 슬라임 블럭과 부딪힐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계속 붕붕붕붕붕 떠다니게 돼요. 어, 그러면은, 아, 그럼 배 위에 누군가 타면은 문제가 좀 있구나. 그냥 통통 튀는 느낌만 있구나. 날아다니는 느낌은 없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사실 플레이어가 아닌 누구든지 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돼지 생성화를 좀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렇게 태우도록 해줍시다. 자, 이 상태에서 요렇게 하면은 돼지가 날아다닌다는 거죠. 요런 식으로. 아, 날아다니는 돼지, 낙댐을 받지 않는 날아다니는 돼지가 완성이 됩니다. 꼭 돼지일 필요도 없이 그냥 뭐 일반적인 몬스터도 상관이 없어요. 주민도 상관없고, 뭐 이제 뭐, 어, 북극곰, 근데 북극곰이 배에 타지나? <laughs> 그게 난 또 궁금해지는데. 자, 야, 비켜, 비켜. 자, 배 깔고 북극곰을 소환시켜서, 오, 타진다. 야, 뭐 배, 배가 터질 것 같은데? 자, 출발. <laughs> 자, 하늘을 나는 북극곰, 요렇게 된다는 거죠. 오, 완치 그 무중력 상태에서 우주선 안에 있는 우주인들이, 예, 막 무중력 상태에서 둥둥 떠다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야, 신기하죠? 예, 이렇게 몬스터도 가능하다는 거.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거를 야생 플레이하면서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팁을 좀 드리자면은, 흑요석이나 뭐 이제 화로 이런 걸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 슬라임 블럭의 이 움직임, 움직임 있죠? 이 움직임을 예측을 해가지고 여기를 요렇게 둘러싸 주시면은 됩니다. 요렇게요. 왜냐면은 자, 이 슬라임 블럭은 주변 블럭과 달라붙으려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땅을 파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은 그 여-, 옆에 있는 흙 같은 것도 막 들썩들썩거려요, 같이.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화로나 흑요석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하면은 이런 애들은 슬라임 블럭의 그 달라붙는 효과를 무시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예, 정상적으로 작동이 된다는 거죠. 요러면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들죠. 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또 벽도 칠 수가 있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날아다니는 돼지 만드는 방법을 만들어 봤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플레이어가 타면은 이 방방거리는 느낌을 얻을 수가 없고, 예, 이제 공중에 떠다니는 느낌을 얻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대리만족을 해야 돼요. 누군가를 대신 태워가지고. 그게 좀 단점이지만은 그래도 꽤 재밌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뚜뚜형의 솔로 생활로 되돌아가도록 할게요. 뿅! 자, 되돌아왔습니다. 이제 그 장치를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워낙 또 간단한 장치잖아요. 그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려운 장치도 아니고, 예, 정말 괜찮은 장치인 것 같아요. 어? 야, 얼음! 예, 얼음, 얼음 이거 어, 소지 한도까지 전부 다 채워졌네요. 야, 이거 좀 캐자. 어, 장소를 좀 물색하고 있는 도중에 얼음 냉장고를 발견했는데 이렇게 예, 대량으로 장치가 소지할 수 있는 최대 백삼십 개까지 전부 다, 예, 쌓아놨네요. 어, 좋아, 좋아. 이렇게 이제 가끔씩, 어, 발견해서 어, 얼음 있네. 그래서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좋아, 좋아. 이 장치가 제대로 일해주네. 내가 딴짓 하고 있는 동안. 좋아요. 음, 장소. 아, 여기? 여기 이게 뒷마당이잖아요. 예, 뚜뚜형의 집 뒷마당인데, 어, 여기다가 하면 딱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 블루 스크린이 딱 떠가지고 여기가 그 작살났었잖아요. 예, 지형이 완전 고장이 났었는데 아직도 지형이 고장나 있는 상태라서 여기 있는 물이, 오, 엔더맨이다. 어이, 뭐야, 너 갑자기 여기서 뚝 튀어나오냐? 아니, 뭐야 너? 어? 뭐야 너? 어이씨, 깜짝이야. 그래서 아직도, 예, 여기가, 예, 물이 밖으로 안 흘러요. <laughs> 갇혀있는 물 판정이라서, 예, 그거 좀 아쉬운데, 어쨌건 그래서, 아, 청크 오류난 장소 바로 여기다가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그 엔더맨 태울걸. 아, 그런, 내가 그런 생각을 못했네. 음. Hi. 자, 이제 장치를 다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장치를 만들 때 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자, 지금 이 비교기를 이용해서 무한회로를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에 이 무한회로 다음에 이제 redstone 신호를 밖으로 빼서 이쪽으로 연결시켜야 되는데요. 여기 이렇게 계단형을 해가지고 한 칸 내려가고 두 칸 내려간 다음에 이렇게 redstone 중계기를 달아야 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만약에 한 칸만 내려간다든가 아니면 아예 안 내려간 상태에서 이 중계기를 설치를 하게 되면요, 이 중계기가 깜빡거리지가 않고요, 계속 빨간 불만 계속 달려 있어요. 이 중계기도 깜빡깜빡 거리게 하고 싶다라면은 두 칸의 높이 차를 두고 이렇게 달으시면은 문제가 없이 깜빡깜빡거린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배를 설치를 했는데 이 배 위에다가 뭐를 이제, 이제 무엇을 태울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 주의하실 점, 여기다가 내가 몬스터를 태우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요, 주의하실 점이 뭐가 있냐면은 이름표를 달아주셔야 됩니다. 이름표를 달지 않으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소멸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문제점이 있는데, 어? 오징어를 한번 근데 오징어가 배에 타지나? <laughs> 아, 근데 오징어 시간이 지나면은 죽지. 아, 이러면 또 문제가 있네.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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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오징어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아, 어디 괜찮은 거 없나? 아, 모르겠네. 가디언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가디언을 어떻게 데리고 오지? <laughs> 가디언은 그 해수면 위로 올라와도 시간이 지나도 말라 죽거나 하지 않거든요. 아, 근데 여기 있는 애들은 전부 다 말라 죽는데 시간이 지나면은. 에이, 이거 참. 아, 이 참 애매하단 말이에요. 애매해. 음. 그래서 자, 일단 장치는 뭐 만들었으니까. 네. 그래서 지금 한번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면은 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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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 부양을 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자, 그래서 끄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배에다가 무엇을 태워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플레이어만 아니면 돼요. 일반적인 환경에서 자연사를 하게 되는 이런 녀석들도 문제가 있으니까 좀 조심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기 소가 있는데, 예, 제가 나중에 소를 한번 데려와 보든가 뭐 요런 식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